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윤나라고요. 디즈니 애니메이션에서 이제 활약한 지 한 칠 년 정도, 거기서 이제 애니메이터로 성장을 하면서 십오 년 정도 경력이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핀투윙이라는 작가명으로 네이버 클럽폴리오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한별이라고 합니다.
캐릭터 일러스트를 하고 있는 김윤지라고 합니다. 미혼으로 활동하고 있는 강정화라고 합니다. 매트 페인팅으로 일하고 있는 정민선이라고 합니다. 게임 컨셉 아트 프리랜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김아영입니다. 게임 컨셉 캐릭터 프리랜서 일하고 있는 찬솔이라고.
반갑습니다. 디자이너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정말 그 비디오 카세트 테이프로 한 벽을 채울 정도로 굉장히 많은 영화들을 보면서 자랐는데, 그 영화를 공부하면서 쓰리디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굉장히 많이 갔어요. 그냥 일러스트보다는 내가 영화의 언어가 더 맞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접하게 됐는데, 네, 결과적, 결국에는 제가 그 토이스토리랑 몬스터 주식회사 보면서 너무 반해버렸어요. 아, 나, 나도 이런 작업 한번 해보고 싶다고. 네, 그래서 저는 시작하게 됐습니다. 쓰리디 애니메이션에. <laughs> 어, 겨울왕국 투 같은 경우에서 신경을 많이 쓴 게 겨울왕국 원에서 해소가 안 된 의문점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그 엘사의 파워가 어디서 나왔는지, 그 파워를 깨달으면서 겨울왕국 그 아란델 왕국의 비밀도 조금 알게 돼요. 숨겨진 비밀, 가족 간의 비밀. 부담감 그런 거는 전혀 없고, 그 스토리를 구상해낸 그, 어, 뭔가 저희 감독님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 편이 나온 거예요. 이제 겨울왕국 투는 겨울왕국 일 탄에서 삼 년 후에 일어난 이야기들이에요. 엘사의 파워가 어디서 왔는지 그거를 알기 위해서 자기 가족에 관해서 많이 배우거든요. 아나와 엘사가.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들으면서 가족의 다크한 비밀도 많이 배우게 돼요. 저희가 감독님들께 이제 저희 장면들을 보여드리면서 항상 지금 이 스토리 관해서 심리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아나와 엘사가 일 편이랑 어떻게 다른지 많이 감독님께서 코치를 해주셨어요. 좀 더 성숙하고, 어, 뮤지컬 넘버들도 이번에는 정말 대단한 일곱 편의 음악을 저희한테 주셨어요. 노래들도 보다 좀 성숙한 감정 표현을 하는 노래들이에요. 그 감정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저희 제니퍼 리 감독님과 크리스 버크 감독님들이 이제 몸속에서 발끝까지 정말 전부 다 숨 쉬는 것도 어떻게 쉬는지 아시는 분들이거든요. 그 성숙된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네, 그런 데다 굉장히 많은 힘을 기울였어요. 음악이 굉장한 만큼 저희가 뮤지컬 공부도 이번에는 굉장히 철저히 했어요. 그 고음 지를 때 자세는 어때야 되고, 그 숨은 언제 들여 마셔야 되고, 숨을 들여 마시는 동안 그 그 약간 브레이크가 어디 있고 좀 더 이제 완벽해진 <laughs> craft라고 해야 될까? 네, 그런 식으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어, 오늘 이런 좋은 질문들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 감사합니다. 왜냐면 저도 어렸을 때 정말 저도 이런 게 굉장히 그, 어, 궁금했거든요. 정말 어느 회사를 가든 한국인들이 굉장히 큰 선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그, 어, 저희 아나를 담당해 주신 이현민 씨도 한국 분이시고 투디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유능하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인이라고 미국에서 일 못한다고 생각은 접으시고요. 여러분들 작품들 보면서도 저, 저도 개인적으로 보고 싶어요. 어떤 작, 작업을 하시는지 배우려는 초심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Elsa, the past is not what it seems. Go to the enchanted lands and into the unknown.
Promise me we do this together, okay?
Every day it's a little harder as I feel my power grow. Don't you know there's part of me that longs to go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Elsa, get out of there! I believe in you, Elsa. More than anyone or anything.
Into the unknown.